모두가 부러워하는 생활 특권이 완벽하게 갖춰진 바로 그 자리. 풍요로운 생활과 이상적인 교육 환경, 편리한 교통이 함께하는 곳. 목동의 가장 아름다운 자리에 새겨지는 명품 생활의 향취를 누리십시오. 진정한 목동의 중심 가치와 프리미엄, 오목교 스카이하임이 만들어갑니다. 목동 최고의 요지 오목교역. 5호선 오목교역 8번 출구가 단지 내로 바로 연결되고 마포대교, 양화대교, 서부간선도로, 공항대로, 올림픽대로를 통해 어디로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월 IC와 여의대로, 올림픽대로를 연결하는 제물포 터널 사업 확장으로 한층 높은 프리미엄이 기대됩니다. 이마트, 현대백화점, 코스트코, 이대 목동병원의 생활 인프라, 초, 중, 고, 목동의 명문 교육시설은 물론 다양한 학원이 밀집해 있는 목동의 교육 인프라까지, 오목공원, 양천공원 등 쾌적하고 청정한 자연환경, 교통, 교육, 생활 편의, 주변 환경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삶의 터전, 오목교 스카이하임이 선택한 최고의 가치입니다. 아름다운 테마 정원, 단지와 지하철이 직접 이어지는 편리한 설계, 37층 초고층의 당당한 위형에 품격 높은 스타일까지 더했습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외관과 독특한 설계 미학의 스카이 브릿지, 차량 출입을 명확하게 유도하는 동선 설계, 고품격 외장재와 남향 위주의 설계로 건축 미학을 보여줍니다. 한강, 안양천을 조망하며 여유로 가득 채운 다양한 테마 공간과 자연을 담은 중앙공원, 생활의 품격과 자연의 싱그러움을 모두 담은 에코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도서관, 연회실, 건강과 생활 편의를 위한 다양한 근린 생활시설 등 일상을 특별함으로 만드는 커뮤니티로 당신의 자부심을 한층 높여드릴 것입니다. 세련된 감각과 클래식한 가치가 균형 잡힌 품격 높은 공간 구성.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삶의 무대입니다. 생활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감각적인 스타일과 당신의 일상이 특별해지는 세련된 인테리어가 생활의 자부심을 높여드립니다. 또한 편리한 인텔리전트 시스템이 생활의 여유와 행복을 더해드립니다.
디지털 도어 락, 무인경비 시스템과 같은 시큐리티 시스템, 다양한 고효율 economic 시스템의 절감 효과, 친환경 웰빙 시스템으로 활력과 생기가 넘치는 삶을 보장합니다. 목동을 대표하는 자리, 오목교 앞에 새로운 랜드마크가 우뚝 섭니다. 오목교역 8번 출구 초역세권, 목동과 한강을 바라보는 37층 조망, 생활의 여유를 더해주는 초역세권 프리미엄, 우수한 학군과 명문교육 프리미엄의 가치, 거기에 쾌적한 단지와 인근 다양한 공원을 누릴 수 있는 환경 프리미엄까지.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선택. 당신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오목교 스카이하임입니다.